부동산 상승기의 제주 부동산은 규제가 적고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많은 투자자가 몰렸습니다. 특히 오션뷰 세컨하우스 열풍이 엄청났는데요. 투자 경험이 없는 젊은 외지인 투자자가 최고가에 계약한 사례도 많습니다. 제주도 아파트의 매매계약 사례를 보면 제주 지역 주민들만큼 서울 수도권 외지인 투자자 비율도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제주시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84타입이 22년 6월 9억 8,500만 원까지 거래됐는데요. 이 아파트의 84타입 분양가는 평균 5억 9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4억이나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서귀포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84타입은 22년 1월 7억 2,500만 원까지 거래됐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2억 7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4억 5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들은 지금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제주 집값은 이제 떨어질 일만 남았다. 연동 아파트가 서울이랑 비슷하다. 방값도 비싸다. 3분의 1이면 모를까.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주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와 전반적인 부동산 지표를 살펴보고 앞으로 더 떨어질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제주에서 가성비 좋은 급매물을 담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노형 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6년식 330세대 최고 14층입니다. 상승기 때 거래량이 가장 높았던 지역입니다. 노형 오거리 대규모 중심 상권이 가깝고 제주공항 접근성도 좋습니다. 주차 공간이 넓고 대형 평형의 조용한 단지라서 실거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아파트의 120 타입은 2019년 12월 평균 5억 6,300만 원이었고 21년 8월 최고가 10억 8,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4층 매물이 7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3억 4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노형 중흥 S클래스 102동 401호이고 120 타입입니다. 매매가 10억 8,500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최고가 10억 8,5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7억 4,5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43평형으로 타입이 같습니다. 우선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102동 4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도 동일한 4층 매물입니다. 최고가 대비 3억 4천만 원 하락했는데요. 103동 13층 탑층 매물이 8억 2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탑층 매물은 복층 구조로 돼 있어서 다른 층 매물에 비해서 시세가 비싼데도 고점 대비 2억 6천만 원이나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주시 연동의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2001년식 440세대로 대림 1차와 2차가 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형 오거리 대규모 중심 상권이 가깝고 제주공항 접근성도 좋습니다. 바로 인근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한라수목원도 가까워서 생활 인프라가 좋습니다. 이 아파트 84 타입은 2019년 말 평균 5억 2,500만 원이었고 22년 최고가 9억 6,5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상승장일 때 2년 만에 4억 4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8층 매물이 7억 2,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2억 4천만 원 이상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타입과 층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대림 이편한 세상 104동 1304호이고 84 타입입니다. 매매가 9억 6,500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40대 투자자가 투자 목적으로 상승장에 매수했다가 현재는 실거주 중입니다. 상승기 때 13층 매물이 9억 6,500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8층 매물이 7억 2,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2억 4천만 원 이상 하락했습니다. 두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기 때문에 층수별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의 최근 실거래 시세를 보면 하위 평균가는 7억 5천만 원, 상위 평균가는 7억 7,250만 원입니다. 보통 하위 평균가는 저층 매물의 시세이고 상위 평균가는 고층 매물의 시세인데요. 호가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시세를 살펴보면 104동 8층 매물이 7억 8,500만 원에 나와 있고 105동 10층 매물이 8억에 나와 있습니다. 중층 이상 매물 기준 최고가 대비 1억 8천만 원가량 저렴하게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되는 건 이 지역의 분양아파트 시세입니다. 분양아파트의 경우 시세 반영이 빠르기 때문에 지역 전체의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제주의 분양아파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현황은 제주도의 분양 예정인 단지들입니다. 거래가 가능한 분양권 매물들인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권 시세를 살펴본 후에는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와 지금 거래가 가능한 제주의 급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청약 당시 평균 경쟁률은 3.9대 1, 최고 경쟁률은 7.6대 1을 기록하면서 경쟁이 치열했던 단지를 보겠습니다. 위파크 제주입니다. 84타입 평균 분양가 8억 9,800만 원대로 분양을 했는데요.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5,700개가 넘는 청약 통장을 끌어모으면서 경쟁이 치열했던 이 아파트는 정작 당첨자들이 계약을 하지 않으면서 분양률이 65%에 그쳤습니다. 중복 청약 물량이 많았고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 수요가 몰리면서 실제 계약까지 진행되지 못했는데요. 계약을 진행한 지 4달도 채 되지 않았는데 당첨자들이 분양권 상태로 매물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중에는 프리미엄이 붙어서 분양가보다 비싸게 나오는 매물도 있지만 분양가 그대로 나오고 있는 매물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113동 9층 매물이 분양가 8억 6,500만 원에서 옵션 비용 1,900만 원만 더해서 분양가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아직 입주까지는 3년이 남았습니다. 앞으로 분양권 프리미엄의 시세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84타입을 제외하고 미달을 기록했던 곳입니다.
제주 중부공원 제일풍경채 센트럴파크. 이 아파트의 84타입 분양가는 평균 7억 9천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미분양 매물을 선착순 분양 중인데요. 계약금 5%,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 대출 무이자 등 계약 조건을 변경한 상황입니다. 현재 분양권 시세는 어떨까요? 103동 5층 매물은 분양가 7억 7,900만 원에서 프리미엄 없이 옵션 비용 900만 원만 붙어서 7억 8,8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미분양 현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제주에는 23년 초부터 미분양 매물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현재 2,800여 세대의 미분양 매물이 누적돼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두 분양 단지만 봐도 미분양 매물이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미분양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건 지역 전체에 안 좋은 소식입니다. 그럼 공급은 어떨까요? 제주에는 2020년부터 지금까지 쭉 수요보다 적은 수의 신축 아파트가 공급됐습니다. 다만 워낙 수요 자체가 적고 공급이 특정 지역에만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미분양 매물이 발생하는 건데요. 전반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신축 공급이 적기 때문에 지금 쌓여있는 미분양 매물은 입지가 괜찮은 곳들부터 순차적으로 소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세와 매매 가격 지수는 보시는 것과 같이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매매 지수는 하락장 이후에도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고 전세 지수는 어느 정도 상승 전환을 하면서 매매 지수보다는 나은 상황입니다. 현재 제주 중에서도 노형동과 연동, 아라1동, 2도 2동의 가격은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현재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는 좋지 않지만 제주 중에서도 공항이나 도심, 해안가 인근의 300세대 이상 규모의 아파트들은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이 저점을 다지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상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상급지 아파트들이 상승 전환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입지의 아파트 매매가도 자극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 제주에는 시세보다 저렴한 급매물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주와 서귀포 매물을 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현재 고층 매물 중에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 있습니다. 먼저 서귀포시 매물을 보겠습니다. 제주 강정 유승 한내들 퍼스트 오션입니다. 최근 84 타입의 실거래가가 4억 7천만 원에서 5억 8천만 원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112동 5층 매물이 4억 7천만 원, 112동 12층 매물이 5억에 나와 있어서 시세보다 저렴한 상황입니다. 특히 112동 12층 매물은 입구동의 남동향 매물이고 탑층입니다. 과거 최고가 7억 2,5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도 12층 탑층 매물인데요. 이 매물을 4억 후반대로 맞출 수 있다면 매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주시입니다. 제주 아라 1동에 위치한 제주 아라 KCC 스위첸입니다. 이 아파트의 84 타입은 최근 실거래가가 7억 1,500만 원에서 7억 5,500만 원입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109동 중층 매물이 7억 4천만 원, 고층 매물이 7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어서 시세보다 저렴합니다.
이 중 109동 고층 매물은 전세 끼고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매매가 7억 5천만 원에 전세 4억 5천만 원, 현금 3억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현재 동일 타입의 전세 시세가 4억 5천만 원부터 5억 선이라서 세입자가 중도 퇴실을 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시세나 그 이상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매물을 매매가 7억 3천만 원대로 맞출 수 있다면 추천드립니다. 지금 제주의 아파트를 보고 계신다면 현재 보고 계신 아파트 외에도 앞서 소개해드린 매물들의 금액과 조건을 적극적으로 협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주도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